3번 최민규.
예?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아우, 잘 잤다. 아, 학교 가야지. 아, 잠깐만, 학교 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 가방. 나 또 가방은 새로 샀지. 이 거북이 가방. 그래, 빨리 학교로 가야지. 오늘도 학교 가서 열심히 수업 받고 공부 열심히 하고 와야지. 히히. <clears throat> 즐거운 학교 가는 길. 애들 다 와 있으려나? 아침, 아침. 아, 그래. 학교 가는 아침은 항상 즐겁지. 아, 상쾌해. 램램초등학교. 애들, 아, 오늘은 애들 떠드는 목소리가 안 들리네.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시끌 벅적벅적
시끄러.
시끌 시끌.
시끌 와끌 와끌
아, 애들이 와 있나 보다.
시끌시끌 와글 와글
애들 와 있네. 얘들아, 안녕!
알았다.
시끌벅적 벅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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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끌벅적.
안녕, 안녕. 반가워.
안녕.
안녕.
야, 1교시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자, 조용 조용.
어, 선생님 왔다.
자, 출석 부를게요.
네.
1번 김뚜띠. 뭐, 뚜띠 안 왔어?
또띠 불닭볶음면 어제 먹고 응급실 갔다 들었어요.
알았어요.
뭐?
불닭볶음면 한 번에 5개 먹었대요.
와, 또 고양이 자식이구만.
소스만 5개요, 소스만.
2번 소스만?
네.
대단한 녀석이네.
와.
네.
어우, 심각하겠네.
나 2번 느기.
네, 여기 자고 있어요.
걔 자느라 안 왔어요.
자고 있다고?
예.
예.
3번 최민규.
예?
<laughs> 4번 꼬예유.
뭐라?
맞네, 민규.
네.
아, 예.
그래, 5번 문호.
예.
선생님은 잠시 교과서 들고 올 테니까 1교시 준비하고 있어.
아, 네.
네.
아.
대 메이플 꿀잼. 네.
<clears throat>
메이플 꿀잼.
벅적 벅적 벅적. 어?
아, <laughs> 안녕.
이상한 냄새.
자, 오늘 1교시는 국어 시간이에요.
아이, 뭐 이상한 냄새. 네네.
아, 재미없는데.
아, 그거 재미없는데.
아, 씨. 잠깐, 저기, 예유야. 나 연필 하나만 빌려줘.
왜? 아, 귀찮게 울어.
예.
연필?
어.
야, 조용 안 해, 조용 안 해,
야.
아, 예, 네, 네.
어?
아.
아, 죄송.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음 뭐죠?
야, 예유야, 연필 좀 다시 줄래? 몰라요.
아!
정답!
비읍이에요!
뭐지, 뭐. 아유, 여기 예유야 잘 썼어. 여기.
아,
예.
아,
여기, 여기.
줬다 뺏어. 아! 아, 뭐, 아, 뭐야.
아,
아!
왜 그래?
왜 저래?
아!
뭐야, 왜 그래?
조용 안 해, 고예요?
아, 선생님!
왜 그러지?
왜?
아니에요, 얘! 아, 이거, 아, 옆에 막 질척질척거려요.
에이.
제가 연필 얘한테 빌려줬는데 얘가 나한테 다시 줬는데 연필이 막 질척질척거려요.
에이, 뭔 소리야?
아, 내가 미안해.
에이.
내가 손에 땀이 좀 많아가지고 미안해. 나 땀이 좀 많아서.
아, 땀 많은 수준이 아니에요.
아,
아이, 뭐 어떻게
얘 손에서 지금
아우.
질척질척거리.
땀 흐르고 있어요.
오버하지 좀 마.
연필 어떻게 질척질척거려?
아, 이거 봐봐.
어?
진짜 그래요.
아, 나!
아,
아, 선생님 오버하고 그러세요.
선생님.
아, 아, 더러워.
아이, 뭔데?
야, 이거 뭐 만져봐. 이거 진짜 찔쩍거린다니까. 거의 뭐 슬라임 만든 줄 알았어, 난 지금.
아, 뭔? 자, 미끌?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아, 왜 그래?
아, 기분 나빠.
아니, 뭐, 아, 손에 땀나, 땀,
아, 기분 나빠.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아, 기분 나빠.
어, 진짜.
아, 뭐 땀에서 뭐 한강이 흐르냐 너는.
뭐야, 너?
아,
아니, 얘 뭐 수도승사야 뭐야.
씻고 좀 댕겨.
아, 왜 내가 좀 땀이 많은 체질이라 미안해.
야, 뭐 땀이 많은 수준이 아니라니까 너는 지금.
미안해.
아, 미안.
불쾌해, 아주 불쾌해.
아, 그래도 여기 연필 가져가 너 거잖아.
너 가져.
아, 됐어.
내 건데 왜 네가 됐어 임마.
야, 가지라 그냥. 가지라 그냥, 쟤 가지라 그냥.
에이씨, 이거 에이 사물함에다가 보관해놔야지. 에이씨.
에이, 저 써먹지도 못하겠네 저거.
아, 나 손은 땀이 이렇게 많이 나지.
아, 뭐야, 학교 끝이야?
아, 학교 끝이네.
왜 안 오셔?
나 때문인가?
야, 아, 학교도 끝났는데 PC방 go?
아, 지금?
어, 얘들아, 나도 같이 가자.
어?
나도 같이 하자. 가자, 가자, 일로와, 가자.
아,
야.
이따 가, 이따 가.
미안해. 내가 땀이 좀 많아서 미안해. 아, 가자.
아, 됐어, 됐어.
아, 다음부터 수건 좀 갖고 다녀.
아, 미안해.
너는 마른 수건 한 50장 들고 다녀야 돼.
아, 나 손, 아, 땀이 이렇게 많이 나지. 아, 아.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아우, 야, 야, 아우, 뭐 하는 거야, 저게?
아이씨.
아, 얘들아, 너넨 땀 안 나?
아이, 오지마, 오지마, 어디라, 어디라.
어디라?
거리 5m 이상 떨어져.
어이!
아, 지금 땀 별로 안 나. 이거 봐봐.
어이!
만져봐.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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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이거 정신 못 차리나.
어이!
아, 그래. 애들 PC방 가서 놀면 되지 뭐. 그래, 얘들아, 빨리 PC방 가자.
아, 빨리, 빨리 먼저 가 있어.
알았어.
빨리 와, 얘들아. 저 PC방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
아, 너 가까이 가지 마, 너도.
아, 근데 나 이렇게 땀이 이렇게 많이 나지, 진짜. 아.
아, 빨리 들어가.
알겠어. 내가 문 열게. 아유, 자.
아이씨, 나 이쪽으로 들어갈 거야.
아, 반대편, 반대편.
아우, 진짜.
아.
야, 너 누구 잡으라고 너 그걸 만지고 있어, 그거를?
야, 문고리 열지도 못해. 미끌미끌 거려가지고.
아니, 얘들아, 내 땀 닿으면은 뭐 죽는 것, 녹아 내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닌가?
저주가 내려, 저주가. 너 오른쪽 문으로 나가라, 나갈 때도.
알겠어. 나 가운데. 너네 내 양옆으로 앉아.
야, 너가 거기 앉고 난 여기 앉을게. 너가 거기.
싫어. 나 그럼 난 여기 앉을래.
아, 여기 앉아 그냥.
아이.
여기 앉을래.
아, 진짜. 아, 그래, 네 맘대로 해라. 아휴.
에, 게임 같이 오버워치 할래?
오케이.
들어와.
그래, 오버워치 해. 들어와, 들어와.
아, 나 이렇게 손이 미끄러. 아, 마우스 클릭. 아, 경쟁전 시작할까?
오케이, 돌려.
그래.
가자. 아, 이렇게 못하겠지? 키보드. 아, 미끄러워. 아, 땀 때문에.
아니, 뭐하?
아, 뭐해?
아, 미안, 나 땀 때문에 키보드랑 마우스 클릭이 잘 안 돼.
아니, 못하면 겐지라도 하지 말던가.
아, 뭐하? 아니, 왜
왜 겐지를
어?
라임이냐?
왜 하고 있는 거야 대체?
어? 아, 나
아니, 저기요.
아, 에?
아니, 못하면 그냥 힐러 하세요.
아니, 못하는 게 아니라 땀 때문에, 손에.
왜 굳이 겐지에서? 이게 못하는 거지.
아, 못하면 힐러 하세요. 와.
아우, 진짜. 아, 졌네, 졌어 이거. 화물도 못 밀고.
아, 졌네.
알겠어, 얘들아, 나 그냥,
아, 졌네, 졌네. 누구 때문에 졌네. 아, 겐지 때문에 졌네. 겐지 누구야? 겐지 이거 램램이었네.
미안, 나, 아니, 그게 아니라, 겐지 문제가 아니라, 미안, 내가 빠질게.
겐지를 사라져해.
겐지 했으니까 진 거 아니야.
아, 나 빨리 집에 가야지.
아우, 저 분위기 다 망쳤네 진짜.
아, 시간, 집이나 가자. 아, 나 왜 이렇게 땀이 많은 걸까? 아, 집에 가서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 아, 어?
아, 집 가야지.
쫀순이다, 쫀순이다. 아, 자, 고백 한번 해볼까? 나 옛날부터 짝사랑했는데. 그래, 고백 한번 해보자. 저기, 쫀순아! 쫀순아!
어?
어, 안녕, 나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램램이 아니야. 어?
나 옛날부터 너를 짝사랑해왔는데, 우리 사귈래?
무슨 할 말? 아! 사실 나도 옛날부터 널 좋아했어.
뭐라고? 그럼 우리 오늘부터 1일?
그래.
그러면 우리 오늘부터 사귀는 거니까 손잡고 같이 집에 갈까?
그래, 그래.
그래, 손잡아. 자, 가자. 히히. 자, 얍. 히. 어, 뭐, 어, 왜 그래?
아! 아! 뭐야 이 질척질척한 건.
미안, 나 손, 잠깐만.
아! 난
내가 땀을 안 닦았어. 손, 잠깐, 땀 닦고. 자, 다시 손, 얍, 히히. 어, 왜?
아! 어떻게 닦아도 질척질척거릴 수 있지?
어?
난 세상에서 땀 많은 남자가 제일 싫어. 저리 가!
아, 자, 우리 사귀는 거 아니야?
헤어졌어 임마!
아니, 뭐 사귄 지 1분 만에. 아, 땀이 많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겠네. 아, 집이나 가야지. 에이.
어이, 학생!
뭐야? 어?
학생 이리 와봐.
에?
이리 와봐!
저요? 예. 아, 땀.
난 지금 학생 얼굴을 보아하니 학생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 땀이. 에? 뭔 소리세요?
자네 혹시 땀을 약점이라 생각하는가?
아! 맞아요. 땀은 제 약점이에요. 이거 땀 때문에 지금 친구들한테 왕따 당하고 지금.
아이고,
예.
고얀 놈들.
아, 애들이 저 괴롭히고 그래요.
어? 내가 자네를 보아하니 소시적 내가 생각나는구만.
예?
참 훤칠했지. 자네를 보아하니 내 소시적 얼굴이 생각난다고.
네, 가볼게요. 아.
아, 잠깐!
에? 에?
이 할아비가 다름이 아니라 자네를 도와주려고 이러는 거야.
어떻게 도와줘요?
도와주려고.
이 땀은, 땀 없애줄 거예요?
잘 들어. 내가 땀을 모기로 만들어주겠네.
모기요? 모기?
무기!
아, 무기! 땀을 무기로 만든, 뭔 소리지?
그래. 자, 요걸 먹어봐.
이거요? 아이, 뭐야.
그래.
아이, 갈게요. 아이.
혼자, 꼭 혼자 있을 때 먹어야 돼!
아, 뭐야. 아이, 진짜 오늘. 근데 땀이 너무 많이. 아이씨, 빨리 집에 가서 잠이나 자야지. 아이, 아이. 아, 자자. 아, 잠이나 자야지. 밤, 밤, 밤. 밤. 아, 아침, 아침. 아! 잘 잤다! 아, 학교 가야지. 근데 오늘도 애들 또 괴롭힐 텐데 땀난다고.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어제 그 영감님이 주신, 아, 배고픈데 한번 그냥 먹어볼까? 야. 어? 아! 뭐야? 뭐 느낌이 이상한데? 뭐야, 느낌이. 어! 어! 어, 이게 뭐야? 어? 어! 어, 잠깐만. 내 땀. 잠깐만, 이 열매는? 설마 원피스의 독독 열매? 자, 이렇게 정말 내 땀이 독으로 된 거야? 진짜 무기가 되었잖아. 아씨, 일단 빨리 학교로 가자. 그 영감님 말이 사실이었어? 내 땀이 진짜 무기로 변해서 독으로 돼버렸네? 그래. 이거라면 애들한테 괴롭히면 안 당하고 살 수 있어. 그래. 쫀순이한테 다시 고백할 수도 있고. 그래. 학교로 가자. 애들 와 있나?
애들 오늘 안 왔나? 오늘 조용하네?
지껄 지껄 왁자지껄 지껄 지껄 소근소근 소근소근 왁자지껄
아, 시끄럽구나.
야, 너 한조 해봤냐, 한조?
떠들떠들 떠들떠들 떠들 떠
얘들아, 나왔어!
아, 아우, 또 왔네, 또.
아이 아이 why?
아, 왜? 아,
친구야,
Don't touch my table.
우리 친구 사이 유지하고 싶으면은 좀 거리를 두면서 얘기하자. 아, 진짜 자식이 진짜 뭐 하는 거야?
에이!
잠깐만, 문호 사물함이 여기지?
어?
문질문질. 예.
야, 뭐 하는, 너 이 자식, 너 뭐 하는 거야?
어?
예.
아이,
아우, 진짜 저 사람 안 써.
뭐요, 선생님?
말을 하세요.
자, 조용.
선생님.
네.
네.
오늘도 뚜띠랑 느기 안 왔니?
예, 뚜띠 어제 불닭볶음면 10개 먹었대요.
아니, 전날 5개 먹고 또 10개를 먹었어?
그래, 그렇죠 뭐.
예. 도라이죠, 도라이.
아유, 진짜 도라이네 진짜.
네.
오늘은 고양이 자세 말고 치타 자세 있겠네 거의.
네.
<laughs> 느기도 왜 안 왔니?
선생님. 선생님 수업이라.
늑이 지금 48시간 수면 중이에요.
와우,
거의 겨울잠이라 볼 수 있죠.
대단하네.
여러분들, 실화입니다, 실화.
자, 오늘은
예.
맞습니다. 싫어합니다. 싫어 진짜.
<laughs> 뭔 소리세요, 선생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예, 예.
자, 1교시는 수학 시간이에요.
예.
자, 책 들고 올게.
네.
아, 재미없는데 수학 시간.
아, 어제 램램 때문에 오버워치 경쟁전 점수.
아, 나 때문이 아니라 내 땀 때문에 그랬던 거지. 나 때문.
야, 너 땀이 너 때문에 아니야?
그렇지, 네 땀은 너지.
아, 이 자식들, 어떻게.
너 때문에 떨어진 우리 점수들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니까.
나 이것들도 친구라고. 지금까지.
아, 망했어, 망했어. 오버워치 망했어.
아휴, 진짜 씨, 오버 접든가 해야지.
자, 수학할게요.
예, 예, 아, 또 한 것, 얘야, 나 미안한데 연필 좀 빌려줘.
예.
아, 내 옆에. 아, 써.
고마워. 아, 여기 다, 이어, 자, 여기 다 썼어, 여기.
자, 1 더하기 1은 뭐죠? 1 더하기 1.
자, 예.
저거! 아! 아! 아!
왜 저래 또, 왜?
어우.
아, 선생님, 건드리지 마요!
아, 만지지 마요, 선생님, 그거.
나!
아! 어?
뭐야?
어? 뭐야, 여기가 어디 갔지?
어디 갔어?
갑자기 녹아내리듯이 갑자기 없어졌네?
예유 어디 갔어, 예유?
예? 모르게 갑자기 녹아내리듯이 없어졌는데요?
어?
분명 여기 있었는데?
에이! 예유 없어졌어?
예.
에이, 기분 나빠!
네.
수업 끝!
예?
얘가 없어졌는데 기분이 나빠? 아이씨, 뭐야.
진짜로
수업 벌써 끝났어?
내 독이 된 땀에 의해서 얘가 녹아내려왔잖아.
또 끝난 건가?
아씨. 아, 야, 문호야, 우리 PC방 갈래?
아, 야, 너 때문에 또 지기 싫어.
아, 같이 아, 알겠어.
아, 가, 알아서. 뭐 소심하고 있어. 소심한 스타일이라니까. 너무 소심해, 너는.
남자가 나처럼 대담해야지. 어?
먼저 가.
얼마나 멋있고 얼마나 대담하고.
문호야, 하늘 같은 것 좀 많이 봐둬. 볼 수 있는 것 좀 많이 봐둬.
아, 이게 진짜 왜 그래 대체. 하늘 뭐 우리 맨날 보던 거잖아. 뭘 봐도야.
아니, 너가 보는 마지막 하늘이가 될 수 있어.
어?
아이, 가자.
어. 부를 거면 크게 불러. 안 들리니까.
아이, 알겠어, 알겠어.
아, 좀만 더 떨어져.
아, 알겠어.
거기서 걸어, 거기서.
아, 자식, 가만두지 않겠어.
잠깐! 멈춰!
따! 따! 핫! 따! 따! 핫! 들어와.
오, 씨. 열분아. 어우, 씨.
가자. 나 여기 앉을게. 내 옆에 앉아.
미안해, 난 여기 앉을 거거든.
우리 게임 할까?
오버워치나 들어와.
오케이. 자, 오버워치 켰어. 경쟁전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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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너 힐러 해라.
자, 또 손이 미끄럽냐. 아, 못하겠네, 또. 아이씨.
아, 빨대 제대로 꼽으라고!
미안, 미안. 아, 이게 손, 나한테.
아씨, 너 때문에 죽었잖아.
그래.
아우씨.
문호야.
어?
즐거웠어, 우리.
어?
문호야, 우리 다음에 보자. 아주 먼 다음에.
뭐라, 빨리 자리 앉아. 너 때문에 죽게 생겼어.
그래.
뭐라, 왜 이래?
문호야, 잘 가?
나!
아, 문호도 가버렸네. 나 괴롭히지 말았어야지. 어?
나나나나나나.
친구 손에 땀난다고 놀리면 어떡해. 왕따 시키면 어떡해. 자식들. 친구 괴롭히는 게 얼마나 큰 잘못인. 어? 잠깐만, 방금 쫀순이 목소리인데? 아, 쫀순아!
나나나나나. 오늘 햄버거 세트 5개 먹어야지. 나는 빅맥 5개가 좋더라.
쫀순아!
<laughs> 무슨?
쫀순아!
뭐? 잠깐만.
쫀순아!
잠깐 멀리 떨어져봐.
왜, 우리 너한테,
네 손에서 땀 냄새 나는 말이야.
아, 나랑 다시 한번 사귀어줘.
아, 절로 가.
나랑 다시 사귀어줘.
아, 싫어. 너 땀 냄새 나서 싫단 말이야.
땀 냄새 나서 싫다고?
아, 냄새나 죽겠네, 진짜.
잠깐만, 쫀순아, 다시 보니까, 네 얼굴 보니까 우리 학교 선생님도 생각이 나는구나. 아, 너 잠깐 거기 있어봐. 땀이 나서 싫어?
왜?
땀이 나서 나를 거부해? 짜씨!
어, 어! 아!
이! 가버려, 이씨! 이게 내 땀이다, 이씨. 아, 집에 가서 잠이나 자야지. 에이.
이 자식들 자꾸 나 땀난다고 놀리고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어? 자기들이 뭐라고 나를 괴롭히고 그래? 어? 나한테 당할 거면서 나쁜 놈들. 친구나 괴롭히고. 가서 잠이나 자야지. 내일은 선생님 가만두지 않을 거야. 왕따 당하는데 도와주지 못하고 같이 나 괴롭히고. 아, 모습 풀고 그래. 아유, 자자. 아, 자야지. 아, 아, 씨.
해, 예?
뭐야, 꿈에, 아, 왜 이렇게 질척해? 아, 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
아, 뭐야, 아까 그 꿈이야? 아, 근데 왜 이렇게 나 이렇게 질척해? 너, 뭐야, 난
내 손이야.
아니, 손에 땀이 이렇게 많이 났어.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아이, 촉촉해.
헤헤.
야, 좀 씻고 다녀.
이거 씻어도 안 돼.
아, 더러워 죽겠어.
어이.
아이, 됐어. 나 먼저 갈래. 아이, 나 잡지 마. 아이.
아, 같이 가.
뭐야, 쟤는 이렇게 땀이 많이 나는 거야. 아, 진짜. 아이, 빨리 학교 가야지. 에이.
감히 내 손에서 땀이 많이 난다고 무시해? 용서치 않겠어. 불응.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